안녕하세요. 성경을 온전히 알도록 도와드리는 성경의 온도 이재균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마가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원하시는 기쁜 소식, 그 복음의 내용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0절부터 25절까지 내용을 저와 함께 읽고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저와 함께 본문을 읽어봤습니다. 오늘 본문 지난주에 나눴던 이야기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시다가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셨죠? 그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는 것을 보고 더 이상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저주를 내리셨어요. 근데 그것이 단순히 예수님과 제자들의 식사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갔더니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딱 발견하신 거예요. 보고 말하신 거죠. 어땠습니까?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장사를 하고요. 자신의 삶에 집중을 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있었죠. 열매가 없는 모습. 아무리 말씀을 듣고 말씀에 대한 지식은 있었지만 삶으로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었죠. 그들을 보시며 분노하셨던 예수님. 지난주에 나눴던 내용이 바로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오늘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이튿날, 바로 다음 날이 돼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 무화과 나무가 있던 장소를 지나가셨던 것 같아요. 그러자 그 무화과 나무, 바로 그 전날에 예수님께서 저주하셨던 무화과 나무를 제자들이 발견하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선생님이 저주하셨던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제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신기했던 것 같아요. 아니, 하루 만에 갑자기 나무가 말라버리는 걸 보고 어떻게 이럴 수 있나 그러면서 예수님께 신기해서 이야기했던 것 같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어서 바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어라. 계속해서 예수님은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내가 어제 말하지 않았느냐. 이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릴 것이다. 열매 맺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믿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라.
예수님이 계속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부연 설명을 해주십니다. 23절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진실로 말한다. 누구든지 저 산에게 너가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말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말한 대로 될 줄 믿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계시죠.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은 우리 생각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죠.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것에 대해 의심하지 않는 자는 자신이 말한 대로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시는 거죠. 표면적으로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만 계속해서 지금 이 본문 가운데 예수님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요, 이스라엘의 심판이죠. 산이 바다에 던져지는 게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듯이 너희가 생각할 때 아니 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망하겠어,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망하겠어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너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하시는 분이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어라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은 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을 강조하는 말씀일 수도 있겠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은 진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너희들 이제라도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돌이켜라. 그래야 멸망당하지 않는다 라는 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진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이스라엘의 열매 맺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써 지금이라도 그들이 속히 돌아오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한 마음이시겠죠. 이 말씀을 듣는 너희들 지금이라도 돌이켜라. 지금이라도 열매를 맺어라. 지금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그 믿음에 대해서 조금 더 확장시켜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근데 그것을 기도와 연결시켜서 이야기해 주세요. 24절, 25절 믿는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먼저 24절 보니까요. 너희가 기도하고 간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앞에서 23절에서 이야기했던 것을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기도응답의 법칙이 뭐다? 기도했다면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이루어진다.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반대로 우리가 기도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내가 받은 줄로 믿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만 한다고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도했다면 당연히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응답을 내가 이미 받았다. 그 응답이 이루어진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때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기도, 이미 받은 줄 믿는 기도, 그것이 성도가 해야 할 진짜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 25절에서는요, 너희가 기도할 때 어느 사람과 등진 일이 있다면, 다툰 일이 있고 갈등한 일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해줘라 말씀하세요. 그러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너희의 죄도 용서해 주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성도의 삶 속에도 아픔이 많죠. 하나님을 믿는 삶 속에 누군가를 용서할 일도 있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죠. 아픈 일입니다. 그러나 나의 아픔을 생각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께 아픔을 드렸던 사람임을 기억해야겠죠. 먼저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임을 기억해야겠죠. 내가 용서받은 사람임을 기억할 때 우리 또한 다른 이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다른 이야기 같은데 결국 같은 이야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죠. 모든 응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기도할 때 이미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이루어진다. 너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싶을 때, 용서해야 할 때 이미 너희가 용서받은 사람일 줄을 믿으라. 이미 너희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어라. 이미 너희가 용서받은 사람임을 기억해라. 그때 그 사랑으로 너희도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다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오늘 본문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고 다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요약하자면, 정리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도가 열매 맺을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성도가 열매 맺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이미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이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우리 열매 맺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두 가지로 또 얘기해 주셨어요. 기도 응답. 내가 기도한다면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그대로 될 것이다. 누군가 용서하는 게 참 힘든 일인데 내가 이미 용서받은 사람인 것을 믿어라. 그래서 기억해라. 그러면 용서할 수 있다. 사랑할 수 있다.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한 줄로 요약을 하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열매 맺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열매 맺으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의심하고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이미 가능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구하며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응답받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귀한 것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을 기억해야겠죠. 그때 우리 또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미 받은 백성들, 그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주님의 내 삶 가운데 이미 허락하신 것을 기억하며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이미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 주간 또 말씀 붙들고 승리하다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